그 지저분한 얼굴 치워! 더러워서 봐줄 수가 없군. 어두운 시대가 오는군. 이번 건 위험할 뻔했어. 정보만 확실하다면 누구든 처리해드리지. 명을 재촉하다니. 깔끔하게 죽일 수 있겠나? 치, 방심했군. 확신할 수 있겠나? 정신을 차려야 하는데. 잔재주를 부리다니. 살아나? 다시 죽이면 그만이야. 허튼 짓은 거기까지. 불쾌하군. <laughs> 드디어 지옥에 갈 시간인가. 폭풍전야로군. 목표 대상 처리 완료. 임무를 마쳤다. 체크해봐야겠군. 움직일 시간인가. 이 녀석은 지금 처리하는 편이 좋겠어. 꼬리를 밟히다니. 감각은 그대로군.